안녕하세요. 양한방 통합치료를 선도하는 온지 프롤로의원 대표원장 옥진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앉아 계시는 분들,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허리 통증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 앉아서 업무를 보는 직장인들, 그리고 장시간 운전을 하는 운전자들까지 현대사회에서는 의자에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Sitting is the new smoking. 앉아있는 것은 담배만큼 나쁘다라는 말이 생겨날 만큼 의자에 앉아서 보내는 시간은 건강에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척추 관절에 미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뻐근하고 묵직하게 느껴지는 허리 통증? 야, 너도? 어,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일은 척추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 사실 앉아있는 것은 물론 서 있거나 누워있는 모든 자세가 척추 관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몸을 움직이지 않고 활동량이 적은 분들, 그리고 골격에 비해서 부담스러운 체중을 가진 분들, 그리고 한쪽으로 기울이고 있거나 다리를 꼬고 앉는 등 잘못된 자세가 습관이 되어버린 분들에게는 허리 통증은 소리 없이 찾아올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증상이 나타나는 초기에는 허리가 조금 불편한가 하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 괜찮아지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경미한 통증이라도 방치하게 되면 관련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을 인지한 시점에 적절한 관리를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자주 재발되는 허리 통증은 관절, 인대, 근육 등 여러 부위에서 나타날 수 있고 그 원인들 또한 좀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통증의 개선을 위해서는 면밀한 진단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초기 진단의 중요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온지 프롤로의원의 의사 한의사 복수면허인 제가 직접 상담부터 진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통증의 정도와 양상에 따라서 적절한 맞춤형 개선 계획을 수립하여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쉽게 찾아올 수 있는 허리 통증, 안일한 마음으로 방치를 하게 되면 더 깊은 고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혹시 나도 라는 생각이 든다면 풍부한 경험을 갖춘 의료진과 함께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의사, 한의사, 복수면허의가 직접 전해드리는 통증에 대한 양질의 컨텐츠를 만나보십시오. 편안한 일상의 소중함을 알기에 통증 개선을 위해서 정성과 진심을 다하는 온지 프롤로 의원의 옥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